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우리가 광주에 감동하고 있을 동안 서울에서는 서울대에서 난리가 났네요. 서울대에서 탄핵 반대 시국 선언을 하려고 했는데 원래 극좌파 애들이 먼저 그 자리에서 아크로광장 계단에서 집회를 하고 이제 걔들이 끝나고 자리를 비켜주고 우리 쪽이 올라가는데 탄핵 반대 시국 선언을 하기 위해서 올라갔는데 얘들이 그 자리를 안 떠나고 엄청난 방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막 지원 나가야 된다, 지원 간다, 나 지금 가고 있다, 택시 탔다, 어쩌고 저쩌고 막 지원 학생들이 막 특히 서울대생들, 바깥에 있던 서울대생들이 몰려가가지고 일종의 진압을 해버렸습니다. 야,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졌는데 지금 이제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제가 지금 이 처음부터 오늘 이 서울대로 검색되는 DC 인사에 대해서 국힘계열에서 서울대로 검색되는 글자만 이거 한 페이지에 약 15개 정도 나오는데 이게 10페이지가 넘어갑니다. 서울대로만 검색되는 게. 오늘 얼마나 난리가 났느냐 하면은 서울대 화교 짱깨 것들이 그냥 완전 집회 맞붙었어. 서울대 화교 짱깨 뭐 또 마이크 다 잡아서 대치 중이다. 서울대 거기면 우리나라 브레인 다 다치면 안 돼. 서울대 집회 대치 심하네. 서울대로 집중 지원 요청. 지금 서울대 출발해도 될까? 서울대 확성기로 말하는 새끼 대진년이야. 서울대 지원 왔다. 지금 서울대 집회 와줘. 지금 짱깨들이 이렇게 깽판치고 서울대 집회 방해. 저게 민주주의임? 지금 서울대 집회 와줘. 지금 짱깨년들이 깽판치고 있다. 지금 화교 짱깨들이랑 거리가 5m야. 빨리 와줘. 관악구나 동작구, 서초구 살면 서울대 집회 현장 좀. 서울대, 연대, 경북대 등 전국 대학생들 들고 일어난다. 서울대 시국선언은 반대 찬성 다 할 수 있는 건데 왜 저러냐. 서울대 탄반 집회 지원 가는 중 버스 탔다 20분만 버텨라. 지금 서울대 지원에 가장 필요한 물품 이게 뭐냐면 태극기예요. 서울대 시국선언 아줌마 일부러 시국 집회방해 하는 거냐. 이것도 극좌파 아줌마가 또 갖는 모양이네. 그래가지고 서울대 찬성 집회, 서울대 시국선언, 서울대 탄찬 애들 진짜 이해가 안 가노. 서울대 지금 아쉬운 상황, 서울대 집회 빨갱이래, 서울대 서울대도 참, 서울대 탄핵 반대 좌빨들한테 아킬레스건인가 본데 지금 서울대 급히 빨리 와라. 지금 서울대 난리남. 여기서 짱깨라고 하는 거는 서울대 안에 뭐가 있는지 알죠? 공자학원 있잖아요. 서울대. 그러고 시진핑 기념관도 서울에 있잖아요. 서울대 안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쪽 파들이 막 지금 난리를 부려가지고 이 대학생들이 막 지원을 나갔습니다. 서울대 집회에 외국인이 정치행위 하고 있다. 서울대 대진연 여자 애들이네. 마이크, 뭐, 서울대 대진연 와 있냐? 서울대 스피커 지원 필요할 듯. 감을 좀 더 세게 질러야 되니까 서로 고함을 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대 집회 개 웃기네. 뭐 전술 노래 틀었다. 서울대 전술 노래 틀었다가 뭐냐면은 중국인들이 그 노래를 들으면 중국 나중에 들어가면 잡혀가는 노래가 있습니다. 천안문 사태에 관한 노래 또는 자유의 노래 이런 거 틀면은 그런 거 트는 순간에 이 중국 국적의 서울대생이 많잖아요. 걔들이 그 자리에서 빠져버립니다. 그러니까 중국 국적이 얼마나 끼었느냐, 중국 유학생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것도 우리나라에 와 있는 화교들, 특혜 입학했던 애들, 이런 애들이 지금 그 있다가 천안문 사태를 뭐 이야기하는 노래를 틀어보니까 도망을 가고 난리가 납니다. 서울대 우리 쪽 확성기 그냥 뭐 빨리 가라. 서울대 지원군 모이고 있음. 와, 서울대 육성소리 커졌어. 드디어 이제 모인 겁니다. 그런데 서울대가 저쪽에 보이는 게 사진을 볼 때 이 계단 위로 쭉 돼 있는 게 서울대 탄핵 반대 시국선언 장면입니다. 탄핵 반대 집회죠. 그런데 서울대 극좌파 애들이 우파 집회를 방해하려고 마음을 처음부터 먹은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게 끝날 판이 다 되니까 막 결집을 해가 모여가지고 지원을 나가 뭘 하느냐. 바로 이 계단, 이 아크로광장 계단 거기에다가 태극기 들고 서는 겁니다. 그게 지원이에요. 특히 서울대니까 학생들이 많이 가야 되죠. 특히 서울대생들 지금 막 바깥에 있다가 다 뛰어들어갔습니다. 그 정도로 탄핵 반대, 서울대 안에서 탄핵 반대 세력이 큰 게 오늘 보였습니다. 그런데 서울대 극좌파들은 우파 집회를 방해하면서 자기네들 집회는 다 끝났는데 안 가고 끝까지 야지를 놓고 방해를 합니다. 뭐 멱살 잡고 그런 건 아니죠. 서울대 그래도 지성인데. 그런데 그러다가 반대 집회하는 여성들 중에 하나가 자유의 노래를 틀어가지고 상대편 절반을 날려버렸다. 자, 이게 지금 DC 인사이드 올라오는 글입니다. 그런데 왜 자유의 노래를 트니까 상대편 절반이 다 날라가 버리느냐? 이게 말입니다. 이게 중국에서 굉장히 그거 하는 게 그런 노래가 나오는 곳에 있었다는 것 자체만으로 중국으로 다시 입국해가 들어가면은 누군가에 의해서 잡혀가 가지고 고생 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노래 틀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보십시오. 제가 이것도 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오늘 광주를 생중계하고 있던 스카이데일리가 제일 위에 천안문 사라진 목소리 당신도 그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해가지고 중국어로 써놨습니다.天安门 뭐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서 이걸 달아놓으면은 있던 중국인들이 도망을 가버립니다. 중국 애들 작업하러 들었다가 도망을 가버리거든. 특히 화교들 막 도망갑니다. 천안문 이야기 나오고 천안문의 사라진 목소리 당신도 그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바로 반중국 세력들이 쓰는 표예요. 그 표를 딱 갖다 놓으니까 그 밑에 댓글에서 중국 애들이 싹살, 중국 애들이라고 자기네들 중국 애들 표시는 안 하죠. 우리가 볼 때 극좌파로 보이는 그 중국 세력들이 나가버리는 겁니다. 오늘 스카이데일리가 이거 저기 광주 생중계 할 때 제가 저걸 참 머리 잘 썼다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사라져버려, 다 도망가 버리는데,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우파 세력이 좀 서울대 안에서 지원 세력이 모이죠. 모여가지고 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이제는 우리 목소리가 더 크게 방해를 받지 않는 상황이 됩니다. 여러분 잘 들리셨습니까? 자, 지금 이게 이제 지원 세력이 모인 결과 이렇게 됐습니다. 지원 가겠다, 지원 가겠다 하는 게 싸우러 가는 게 아니에요. 그 대학생들이 지원하러 간다, 막 뛰어간다, 지금 택시 탔다, 버스 탔다, 막 이러고 있는 게 싸우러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서서 목소리를 더 크게 나올 수 있게 저 극좌파 애들이 방해하기 위해서 내지르는 구호들을 우리 쪽에서 그 함성을 질러가지고 덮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덮어버리니까 서울대 안에서 서울대 우리 쪽이 극좌파들을 물리치고 서울대에서 시국선언을 제대로 하게 됐습니다. 완전히 자기네들도 세력을 모을 수 있을 텐데 그게 통하지 않습니다. 즉 자기네들도 충분히 지원 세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없다는 겁니다. 그 깔짝대는 몇 놈 빼고는 지원 세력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쪽은 DC 인사대에서 지원 요청, 지금 간다, 준비물, 태극기, 스피커 뭐 저것끼리 주고받더니 그새 막 모여 들어가지고 지금 이제 지금 이거는 서울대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작은 기적입니다. 우리가 서울대가 원래 좌파애들이 많습니다. 더군다나 공자학원도 있고 그 안에 시진핑 기념관도 있고 난리가 난 데가 서울대 아닙니까? 거기서 우리가 이기다니 드디어 지금 서울대 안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나라를 정상적으로 돌리려면 중국 세력을 몰아내야 됩니다. 특혜받아서 입학한 중국 화교들, 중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자들, 이제 안에서 쪽을 못 쓰게 됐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도 실시간 난리라고 합니다. 지금도 아직 난리가 안 끝났습니까? 아이고, 지금 아직도 안 끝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지성이 모인 그 서울대에서 감히 시진핑 뭐 저거 기념관, 우리가 중국 속국입니까? 공산주의자 독재자를, 공산주의 독재자를 우리가 왜 기념관을 만들어 놓습니까? 공자학원은 또 뭡니까? 그거는 완전히 중국 스파이 양성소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진실들이 이렇게 모이는 겁니다. 서울대 학생들이 지금 손에 손 태극기 성조기 들고, 지금 일부러 소리가 너무 세져서 제가 마이크를 좀 낮췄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 서울대에서 저렇게 우리 자유청년들이 이기고 애국 청년들이 힘을 발휘할 때 진짜로 4.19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서울대는 우리 젊은 계층에서 최고의 지성을 가진, 그래도 머리 좋잖아요, 서울대 들어갔으면은. 그런데 일부 서울대 안에도 화교 특혜, 중국인 특혜, 나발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입학한 애들, 그런 애들이 오늘 집회방해를 한 것 같은데, 그거하고 또 서울대 안에도 대진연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대진연하고 애들이 처음에는 가열차게 집회를 방해를 하다가 결국은 우리 쪽 애국 청년들이 전부 다 갑자기 뛰어나가 가지고 거기서 지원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도 난리가 아직 안 끝났다고 합니다. 지금 댓글 올라오는 거 보면은.
아직도 대치 중이고 애들이 그래도 물러가질 않습니다. 좌파들 지독합니다. 우리도 저 지독한 거는 배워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새가 밀리질 않습니다. 처음에는 억수로 밀렸습니다. 억수로 밀리다가 애들이 와 놀랐습니다. 이 정말로 제가 우리 서울대에서 젊은이들이 자기네들끼리 막 이거 한번 보십시오. 엄청난 글을 올립니다. 야, 지금 서울대 지원 와라. 지원 가고 있다. 버스 탔다. 20분만 기다려. 서울대 지원군 모이고 있음. 와, 서울대 육성소리 커졌어. 서울대는 좌빨들한테 처발리고 있네. 안타깝다. 서울대 탄반 집회 시진핑 등장. 서울대 반대시 열심히 외쳐주신다. 눈물 난다. 서울대 자유의 꽃 입결. 자유의 꽃이 그 중국 애들 물리치는데 특효약이 뭡니다. 자유의 꽃 입결. 그 다음에 서울대 지원군 모이고 있음. 서울대 확성기가 없으니 소리가 묻힘. 확성기 들고 와달라는 이야기죠. 그러니 어디서 빌리 가든 집회하는 데 가서 뺏어가든 확성기 들고 때려가가지고 막 지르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요 애국청년, 이 청년이 확성기를 아예 제법 큰 걸 들고 왔네. 저런 손 확성기, 핸드마이크라 그러죠. 손 확성기를 들고 이 극좌파들 중간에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난리를 냅니다. 그 머리 위에 뭐가 올라가 있냐? 이게 시진핑을 상징하는 중국 곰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곰을 머리에 턱 얹고 태극기 두르고 핸드마이크 스피커를 들고 댓글이 이런 게 있습니다. 서울대에 이런 영웅이 있었구나. 저쪽이 긁히는 게 뭔지 정확히 아는 고단수. 뭐냐? 저쪽이 뭐로 빡빡 긁히느냐? 요 지금 머리에 올라온 노란 인형, 저게 시진핑을 상징하는 저게 인형이잖아요. 시진핑을 욕하는 듯이 상징하는 시진핑을 폄훼하는 인형인데 그걸 턱 머리에 쓰고 손마이크 핸드마이크 들고 고함을 지르고 태극기 두르고 저러니까 그 중간에 떡 들어가 있으니까 극좌파 애들이 막 질려버렸죠. 이 정말 이 신나는 청년한테 와, 가까운 데 있으면 진짜 상이라도 좀 주고 싶고 용돈이라도 집어주고 싶습니다. 여기서 정말로 쥐약이 있었어요. 쥐약이. 자유의 꽃 노래 트니까 상대편 절반이 날아가 버리더라. 날려버리더라. 거기서 반대 집회 쪽에 있는 어떤 여성이 이 자유의 노래를 틀어서 상대편 절반을 날려버렸다. 아, 쟤들이 서울대 완전히 친중파, 종중파 또는 중국 간첩 또는 중국인 또는 화교, 중국 국적의 한국인 비슷한 이상한 사람들 특혜받아가지고 서울대 들어간 사람들 등이 막 모여 혼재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노래 트니까 쥐약으로 딱 날아가 버린 겁니다. 거기다가 이런 청년이 나서가지고 완전히 확인사살을 해주네요.
와, 서울대 이런 영웅이 있었구나. 저쪽이 긁히는 게 뭔지를 정확히 아는 고단수. 진짜로 이건 대단합니다. 진짜로 오늘 이 장면은 다시 한번 우리가 소리 높여 들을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이기는 쪽으로 가가지고 이기는 쪽으로 간 상황에서 나오고 있는 이재명 구속! 다같이 5분 동안 함성! 와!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